자, 이제 우리는 동방박사 얘기를 떠나서 우리도 밤낮을 가리지 아니하고 우리를 인도하는 별자리를 볼 수 있는, 내가 따라가야 될 별자리가 있는가? 여러분, 이 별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 아기 예수의 메시아의 메시아. 오늘 박사들처럼 별이 나타나서 인도한다면 얼마나 쉽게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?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밤이나 낮이나 별자리가 나타나서 신비하게 우리를 인도한다면 여러분, 우리는 곁길로 눈을 돌릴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별이 어디에 있느냐 말이에요. 보이느냐 말이에요. 여러분의 인생길에 별이 어디에 있습니까? 우리가 무슨 별을 보고 쫓아가야 될 것입니까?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길을 못 찾는 거예요. 믿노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하면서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아버지의 그 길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혼란한 시대, 깜깜한 백주의 깜깜함을 당한 시대가 오늘 이 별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영적인 형편입니다. 분명히 별이 떴는데, 복음이 왔는데도 사람들은 장님처럼 헤맨다고 그랬어요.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 말씀, 빛으로 진리로 생명으로 분명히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영적으로 흑암 속에 빠져서 그 빛을 깨닫지 못하는, 눈이 있다고 하지만 볼 수 없는 눈을 가지고 인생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입니다. 여러분이 박사들은 단순히 별자리를 찾아가는 것만도 쉽지 않은데 엄청난 그 뜨거운 태양에 일사병을 쓰러질 만큼 뜨거운 태양에서 해가 지면 밤에 사막에서 불어오는 한기와 온도 차이에서 내려오는 체온의 변화 때문에 심지어 동사할 수도 있는 그 낮과 밤의 기온의 차이뿐만 아니라 광야의 무수한 독충들, 보이지 않는 전갈, 그리고는 독사, 그리고는 사막의 여우들, 이 모든 것들이 이 별자리를 향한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함을 받는 소망을 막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. 박사들이 손으로 들고 가는 황금 유향 몰약도 귀한 선물이지만 그들이 포기할 수 없는 이 소망의 선물, 그걸 주님 앞에 들고 나간 거예요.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에 본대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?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. 여러분, 박사들은 분명히 별을 보고 왔다. 그렇다면 이천 년 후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별을 보고 나가야 될 것입니까?